안녕하세요. 수나TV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찹쌀 케이크를 만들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를 해드릴게요. 찹쌀가루 오백 그램, 콩배기 팥배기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계란 한 개, 아몬드 슬라이스 한 거, 호두, 아, 이런 것들은 음, 취향대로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유 이백 밀리리터. 먼저 제가, 어, 후라이팬 예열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칠 단에서
안녕하세요. 아메이캔과 함께 요리 시간 화려
칠 단에서 삼 분 예열, 예열을 먼저 올려놓, 맞춰 놓고요.
요리 시간 탐색 모드입니다. 탐색 버튼으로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력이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예열되는 동안 반죽을 해보겠습니다. 찹쌀가루 오백 그램을 볼에다 담고요. 콩배기 팥배기를, 어, 찹쌀가루를 입혀줄게요. 이걸 먼저 입혀줘야지 가라앉지가 않아요. 찹쌀가루를 입혀주고 골고루 섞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계란을 하나 깨어, 깨 넣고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고요. 우유를 넣어가면서 되직할 정도로 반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으시면 질퍽해질 수가 있으니까 반죽을 해가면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반죽이 이렇게 다 되었죠? 이렇게 다 된 거를 프라이팬에, 예열된 프라이팬을 어, 포도씨유를 두르고 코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코팅을 하는 이유는 반죽을 넣었을 때 달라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거든요. 이게 바닥이랑 옆면을 모두 이렇게 코팅을 해주세요. 그리고 반죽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세요. 펴주시면 됩니다. 아몬드 올려주시고, 아, 아몬드가 아니고 호두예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씹히는 맛도 있고 훨씬 더 낫죠? 많이 넣어줄게요. 그리고 위에다가 아몬드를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골고루 펴주시고요. 이렇게 다 됐습니다. 이제 여기 뚜껑 덮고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오 단에서 음,
요리 시간 설정 모드입니다. 선택 화력 설정 모드입니다.
오 단에서 삼십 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요리 시간 설정.